어리석은 불나방이 한 마리 더 날아들었구나.
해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대충 뭐 중대 발표하신다고.
네, 좀 초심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아니, 예.
네.
긴장이 왜 안 되지?
아! 아!
<laughs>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딘썽님이 중대 발표.
쓰리, 투, 원, 지금! 아!
네. 자, 딘썽님이 이제 해방하겠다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네.
예.
네.
이제 해방을 한다고 발표를 하셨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 이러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아, 저 매크로에서 솔직히
진짜 나라.
음.
다들 너무 상위 컨텐츠만 하시는 거예요. 나는 뭐야? <laughs> 이런.
근데 그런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필요가 없어요.
나는 아, 그래서 계속 방송적으로 이렇게 하고 방송 종료고 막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 컨텐츠가 필요했다?
네, 그래서 네,
어, 좋아요. 개인 방송에 투자하는 거니까요. 이제 어떤 캐릭터를 해방하는지 이제 알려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어?
누구로 해방을 하냐? 그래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네네네. 아, 딘썽 캐릭터를.
어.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백억으로 뭘 할 예정을 가지고 계신 겁니까?
여러분, 네, 네.
그때는 이제 무기를 했지만은 이번에는 이제 뭔가 또 선택하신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네,
왔으니까 잘 되고 가야지. 아유, 내가 요즘에 그 또오의 형을 정주행하고 있거든요?
네.
그 드라마? 근데 네, 또오의 형이라고 그 드라마 있어요.
또 오해요? 네, 네네. 네네네.
예전에 그 잠깐 한 번씩 볼 때 그 서현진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자꾸 그래서 딘썽이 한 번씩 보여요. 아, 근데 진짜로 하다 보다가 아씨, 어, 아이 그러면 안 되는데 어, 딘썽이 한 번씩 보이기는 해.
아, 잠깐만. 아, 잠시만요. 아.
살짝. 어, 진짜로.
아, 글자님도 이동 닮았어요.
어. <laughs> 야, 야, 우리 이러지 마.
아, 진짜. 진짜
어,
뭐였지? 뭔
조금씩 보이긴
어,
소리지?
해요. 저도
아니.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조금씩 보이긴 해.
이러라고 자빠졌네.
여러분, 뾰공이 사라졌잖아요.
음.
네, 뾰공이 사라져서 가지고 왔는데 글자님 에디를 멸망하는 모습을 보고 이거다.
뭐요?
지금. <laughs> 지금이다. 지금.
아, 걔 망했으니까 지금이 기회다.
<laughs> 지금.
어, 어, 어.
어, 네. 지금. 지금이야 하면서 왔어요, 제가.
어. 날먹하겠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돌릴 거면은 무기가 맞기는 해.
네. 네.
왜냐면은 보조무기는 사야 되는 거고요. 예, 보조무기는 돌리는 거는 에바예요.
네. 근데 이 광희가 진짜 안 팔려요, 글자님.
음.
시그너스가 다 망해가지고. 이거 그 교가 아니에요.
아, 구, 교불이구나.
교불템이에요. <laughs> 네, 교불템이에요, 이거.
칠십오억. 근데 이게 더 좋아. 하물며 왼쪽 게. 오, 이게 더 싸다. 이거 칠십오 아래다 이거.
그러면은
그냥 메이플 접을까요?
아,
<laughs> 이거 좀 심한데? 보조 무기를 일단 사는 게 제일 좋은 건 맞거든요.
근데 언젠간 떡상해요. 진짜 기다리면 떡상해요, 여러분.
다 그렇게 주식을 하다 망해요.
아, 아니, 아니에요.
예, 아니 일단 그래서 그러면 무기로 갈까요?
<laughs> 어, 그래서 네, 림, 네, 보보공 다 이탈로 한번
무기를 하고 싶어요? 에? 이탈로요? 근데 이번에 이제 뼈공이 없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옵션이 더 편하게 좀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될 것 같아. 네.
레전드죠.
네. 접으실 거죠?
아!
그리 호락호락 할 줄 알았더냐. 아니, 그건 아닌데. 어? 그건 아닌데.
더 사야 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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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세트.
합니다. 제 메이플 포인트 살살 녹는다. 어? 잠깐만. 이거.
지금 이게 칠십 퍼센트에 방무 삼십 퍼센트가 됐거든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아마도 딘썽님이 딘썽님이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선택이요?
예.
선택의 순간. 이거랑, 이거랑 하라는 거죠.
나는 근데 엠브를 돌리는 게 나았을 때 생각하긴 한데 여기서 공포를 가져간 게 제일 낫긴 해요.
엠블이요?
이십일 퍼센트 방무 한 줄이라든지 아니면 사실 이거 너무 지금 오버방무긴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방무를 좀 없애고 싶은데 방무가 자꾸 낑겨 들어와가지고.
예. 그러니까 솔직히 이십, 이것보다 이십일 퍼센트가 훨씬 나아요 지금은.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오, 잠깐만, 이게 뭐예요?
와,
어, 이거 두 줄 아니에요? <laughs> 아, 어, 네.
두 줄이지. 두 줄은 두 줄이지. 아.
어, 네. 이, 음, 고민 좀 해볼까요, 저희?
즐거운 일 마력 삼십육 퍼센트 기원합니다.
어, 음, 애매한 두 줄. 음, 딱 이십일 퍼센트래요.
그러니까 아끼려면은 이거 쓰는 게 맞기는 한데, 아 그러면 돌려야지.
아니, 아, 안 아끼고 싶어요. 그냥, 아, 돌,
Mistake, Murph.
알았어요.
안 아끼고 싶으면은 까자!
돌릴게, 돌릴게. 뿅! 아, 네.
아직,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내가 한 세 세트 지원해주면 한번 해볼래요?
아니, 근데 레큐는 좀 돌리는 거 좀 에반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일단 띄워보고, 솔직히 난 레드큐브 질렀으면 하는 바람이 큰데 물량빨 가야 되지 솔직히 이거는.
네. 왜요? 아, 아, 그, 잠깐만요. 멈춰봐요.
네, 그럼 다섯 돌릴 수, 레큐 다섯 맞춰줄게.
어, 진짜요?
어, 어, 어때요?
어?
다섯 딱 깔끔 맞춰줄게요.
어, 진짜로요?
어때요?
어,
자, 갑니다 여러분. 이거 잘 되면 좋은 거니까요.
감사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공삼십 번, 제발.
마력 십이 공대마.
선 넘어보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졸라 아까워.
잠깐만! 잠깐만!
음, 자, 이거 뭐 힘, 아니, 네, 아니요.
아, 이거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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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와, 저거 공이었으면, 와, 진짜.
자, 아, 이거 왜 또 또?
어?
아, 이게 아까 전에 그 옵션이잖아. 어?
그만하라는 게 아닐까?
그래, 그래도 돼요. 아니, 열여섯 개밖에 안 남아서, 아니, 그만이 나을 수도 있어.
<laughs> 아, 네. 아, 아.
저거 돌려서 작업 뛰면 돈 써야 되는 거야, 지금.
아, 아니요. 근데 지원해주셨는데.
어. 아니, 아니, 나 굳이 그렇게 본인이 돌리고 싶네.
아니, 멈추면은 좀. <laughs> 아니, 이거 멈, 아니, 멈추면 좀 선 넘잖아요.
아니, 나는 안 돌려도 돼, 진짜. 아니, 나는 안 돌렸으면 좋겠긴 한데, 왜냐면 돈을 또 써야 되니까 얼마 쓸지 몰라.
이, 이거, 아니, 근데 아까 돌렸잖아요. 이거 아까 돌렸는데, 어떻게.
예. 아까 일단 뭐 해보고 싶으면 해요. 나, 네.
삼십, 삼십삼 퍼센트 줘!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요, 삼십삼 퍼센트. 짠!
아,
우와.
난감하네. 거봐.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는 이제 딘썽님이 개인
네.
바보밴딩 키키키키키키윽 이십일 퍼센트를 감히
방송에서 돌리면 또 컨텐츠 같아요.
그럼요.
돌려.
이게 오히려 좋은 거야.
아, 제가 삼십삼 퍼센트 뛰어서 올게요.
아, 진짜로. 아니, 딘썽님이 이거 개인 방송에서 이거 돌린다고 하면은 또 그게 컨텐츠가 되는 거니까 오히려 좋아.
<laughs> 네.
이거 띄우려고 이제 그 떠면 되는 거잖아요.
와. 아, 그럼요.
안녕하세요, 디니님들, 딘썽입니다. 제가 지난 일요일에 글자님 방송에서 해방 선언을 했었는데요. 사실 얼마나 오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해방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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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지만 항상 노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항상 감사합니다. 딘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 뿅!